자, 2017년 3회 전기기사 전기자기장 문제풀이가 되겠어요. 이거는 15번, 15번 하고요. 17번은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요. 그런 욕심이 없어요. 1번 보세요. 이거 1번도 미분, 적분 이게 좀 힘들다 하는 분은 안 보셔도 관계없어요. 전위가 이럴 때 grad V는 뭐냐? Grad V. Grad V는 전위의 기울기만 물어본 거야. Grad V. 이건 뭐야? nabla V랑 같이 nabla V. 그죠? Nabla V 물어본 건데 nabla가 뭐죠? Nabla가? Round X round. 그죠? 이건 전위 V를 X에 관해서 미분하는 건데 변수가 분모에 있는 경우 미분하는 건 어떻게 하죠? 분모를 먼저 제곱하죠. 그 다음에 분자를 1을 X에 관해서 미분하고요. 미분하고 분모를 곱하죠. 마이너스 분자 그냥 놔두고 분모를 미분한 다음에 곱해주지. 그럼 y에 관해서 미분할 때 변수가 y도 분모에 있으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제곱하고 분자를 미분하고 분모 곱하고 마이너스 분자 그냥 놔두고 분모를 미분해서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z에 관해서 미분하면 상수니까 다 제로가 되는 거야. 그러면 1을 미분하면 0 되고요. 이걸 x에 관해서 미분하면 2x니까 마이너스 2x. 이것도 1을 미분하면 제로 되고요. Y에 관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2y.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i 마이너스 2yj 돼서 마이너스 끄집어내니까 답이 뭐 2번처럼 되겠네요. 뭐 미분에 자신이 없으면 빼셔도 관계없고요. 자, 2번 보니까 면적 S, 간격 T, 평행판 콘덴사 전하 Q를 줬을 때 정전 에너지, 어? 저 에너지가, 콘덴사 에너지가 뭐예요? 2분의 1C, 2C분의 Q제곱, 2분의 1 QV 줄인데 어떤 공식 쓸 것이냐? Q가 나왔으니까 여기다 쓰라는 거지.
근데 이 콘덴사 또 평판일 때 앞에 설명드렸지만 정전 용량씨가 뭐야? 이게 간격 면적 나왔으니까 이걸 가지고 풀라는 거지. 분모에 이걸 집어넣으라는 거죠. 그럼 입실론 S가 분모 곱 E는 분자로 가야 되잖아. 그래서 이 입실론 S분의 이렇게 써는 답이 되겠어요? 2번이죠. 그러면 3번 보면 포화송 및 라플라스 방정식을 유도하는데 관련이 없는 식, 뭐 이런 풀이 보시면 알 거예요. 포화송의 방정식 뭐죠? 라플라스 방정식 뭐죠? 네, 관계없는 거는 뭐 1번이 되겠어요. 4번은 지름이 1cm 원형 코일에 10A 전류를 흐를 때 원형 코일 중심에서 코일면에 수직으로 루트 3cm 떨어진 점의 자계의 세기 얼마냐? 원형 코일 중심에서 x만큼 떨어진 점의 자계의 세기 얼마냐? 2 a제곱 플러스 x제곱에 2분의 3승분의 a제곱 ni인데 권수가 없으면 권수 1로 보면 되는 거죠. 여기는 a가 1cm니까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메타의 제곱. X가 루트 3cm니까 루트 3 곱하기 A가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권수가 없으면 권수 1로 보는 거고요. 전류가 얼만큼 10 나왔나. 이거 대입하면 되는 거죠. 계산하니까 16분의 1 곱하기 10의 3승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더 많이 나오는 게 원형코일 중심의 자계세가 다양하게 나오죠. 원형코일 중심의 자계세는 x가 제로일 때니까 요거 제로가 되면 a제곱 a제곱 지워지고 a의 세제곱인데 2제곱이 있으니까 2a분의 ni, 원형코일 중심의 자계세가 2a분의 ni인데 여기도 권수가 없으면 그냥 2a분의 i 이렇게 나오기도 하죠. 이게 더 많은 문제가 나오는 거죠. 5번 보세요. 평등 자계 내에 전자가 수직으로 있다면 전자의 운동을 바르게 나타내는 것은 자계 내에 수직으로 입사한 전자는 원운동을 해요. 전자 내에 자계 내에 수직으로 돌입한 전자는 원운동을 해요. 뭐 일단 원운동 기억하시고요. 구심력은 뭐야? 자계 내에서 구심력.
자계 내에서 운동을 하면 힘이 작용하잖아. 이게 로렌츠 힘인데 96 QV, Q 대신에 E VB 사인 세타라는 힘이 작용하는데 뭐 수직이니까 90도가 1 될 것이고요. 그러면 원운동을 하면 원심력 있잖아. 원심력. 원심력은 R분의 MV제곱이 원심력이에요. 결국 요 힘 때문에 원심력이 생기는 거니까 두 힘은 같죠. 사인 90도 1이고요. 그래서 반지름은 얼마냐? 이렇게 주어지니까 반지름은 원운동을 하는데 반지름 이렇게 되죠. 뭐 이걸 가지고 문제 풀 거고요. 1번 구심력은 전자의 속도에 비례하죠. 반비례하는 게 아니라. 두 번째로 원심력은 자계의 세기에 반비례한다. 원심력은 자계의 세기랑 관계없죠. 세 번째로 원운동하고 반지름은 자계의 세기에 비례하는 게 아니라 반비례하는 틀렸고요. 네 번째로 원운동으로 반지름은 전자의 회전 속도에 비례한다. 뭐 4번만 맞은 게 됐네요. 6번은 액체 유전체를 포함한 콘덴사 정전용량 C페럿 V볼트 전압을 가했을 경우 흐르는 누설전류. 전류는 뭐야? 전류는 전압이 나와. 전류는 R분의 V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6장에서 이거 많이 쓰죠? R equal. R은 뭐야? 이걸 집어넣으라는 거죠. 그래서 V는 있고요. 분자에 있는 게 분모로 가고 이게 전류값이 되겠네요. 답이 그래서 3번 되겠네요. 7번은 다이아몬드와 같은 단결정 물질에 전장을 가할 때 유도되는 분극은 이건 전자분극이래. 전자분극. 8번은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무한장 직선 도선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도선 내부의 자계세기는, 도선 내부의 자계세기는 무한 2파이 A 제곱분의 RI 돼서 내부의 자계 크기는 도선의 반경의 제곱에 반비례하지. 두 번째로 무한 직선 도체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도체 외부의 자계세기는 뭐야? 외부의 자계세기는 무한장 원주 외부는 무한장 직선과 같으니까 도선의 중심이 거리에 무관한 게 아니라 거리에 반비례하잖아. 세 번째로 무한장 솔레노이드 내부 크기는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에 비례한다. 이게 뭐야? 무한장. 세 번째로 뭐야? 무한장 솔레노이드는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내부 자기의 세계 뭐였어? 내부 자기의 세계가? 자기의 세계가 암페어 턴 per 메타니까 이렇게 기억해달라 썼죠. 암페어가 턴이 NI를 뭐야? 길이로 나눠주는 것이다. 그래서 무한장 솔레노이드 이렇게 L분의 N I 써서 이거 1m당 권수 아니야 길이 나눴으니까 단위당 권수하면 이렇게 쓴다고 썼죠. 그래서 이게 무한장 솔레노이드의 내부 인덕턴스 크기야. 그러면 2번 보니까 3번 보니까 무한장 솔 내부 자기 크기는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에 비례한다. 맞죠? 네 번째로 무한장 솔레노이드 내부의 자기 크기는 단위당 권수 제곱이 비례한다가 아니라 권수에 비례하는 거죠. 그래서 3번만 맞았어요. 9번 봅시다. 인덕턴스의 단위의 헨리와 같지 않은 것은 2번 보면 2번 어디서 나온 거냐? 우리가 유도기전력 마이너스 L dT분의 DI에서 인덕턴스 뭐냐? 그래서 뭐 크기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V 곱하기 DI분의 DT 쓸 수 있겠죠. 기전력 단위 볼트 아니야. 전류 단위 암페 아니야. 시간 단위 sec 아니야. 근데 전압을 전류로 놨잖아. 임피던스 아니야. 이게 옴. 인덕턴스 단위가 헨리잖아요. 그래서 인덕턴스 단위를 헨리 또는 옴 sec 또는 볼트 per 암페어 sec 같이 기억하세요. 그래서 2번은 요거 얘기하는 거고요. 3번은요. L은 뭐야? L은 I분의 N파이잖아. 자속의 단위 웨버죠. 이렇게 쓸 수 있겠지? 4번은 뭐냐? 에너지가 2분의 1 LI 제곱인데 L은 뭐야? L은 에너지 단위 둘, 줄, 전류 단위 암페어니까 4번은 이렇게 되고요. 관계없는 것이 1번이죠. 1번.
그 다음에 10번 보세요. 그림 같은 유전속 분포가 이루어질 때 입실론 1과 입실론 2의 관계는, 이건 경계 조건에서 제가 이렇게 설명했는데, 경계 조건에서 작용하는 힘은 유전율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작용한다. 그러면 좀 둘을 헷갈릴까봐 같이 설명하는 전속선은 유전율이 큰 쪽으로 모인다. 그래서 요거 전속 또는 전속선 이걸 설명하면 10번 보면 입실론 1 쪽으로 몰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입실론 1과 입실론 2에서 유전율이 큰 쪽으로 모인다. 뭐 이걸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뭐 1번이죠. 7번은 전계 및 자계의 세기가 EH일 때 Poynting vector. Poynting vector 나왔네요. E cross H 또는 크기만 얘기할 때 EH 377의 H제곱 또는 377분의 1의 E제곱. 이게 단위 면적당 전력이랑 같아서 와트 per 제곱미터. 이게 뭐야? 구의 표면적이라 4파이 R제곱 쓴다. 여기서는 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 방향까지 얘기하니까 E cross H 썼네요. 자, 12번 보시죠. 규소 강판과 같은 자심 재료의 히스테리시스 곡선의 특징. 히스테리시스 곡선. 히스테리시스 곡선은요, 보통 우리가 자속 밀도는 뭐야? 자속 밀도는 뮤 H잖아. 뮤 H. 그래서 H하고 B가 되면 H가 증가하면 B가 증가잖아요. 그래서 이게 직선상으로 증가죠. 보통 물질 같으면. 근데 이건 어느 때라는 거야? 이게 변하지 않는다는 건 상수일 때 이렇게 된다, 상수일 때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상수가 아니야. 변수에 변해. 변수니까 이렇게 직선상으로 증가하질 않아요. 곡선상으로 증가하는데 어떻게 증가하느냐? 일단은 H가 증가하면 B가 증가를 해요.
근데 포화 특성이 있어. 어느 정도 증가하면 포화 상태가 되면 자속 밀도는 증가하지 않아요. 그리고 보통 물질 같으면 이렇게 증가하고 다시 감소시키면 이 곡선을 따라 내려오잖아. 근데 가는 경로와 돌아오는 기로가 틀려요. H를 증가시키면 B가 증가하다가 다시 감소시키면 이 곡선을 따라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곡선을 걸어 이런 곡선을 걸어 가는 경로와 돌아오는 기로가 틀려. 이런 특성을 히스테리시스 특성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세로축을 뭐라고 하죠? 세로축을? 종축. 가로축을 뭐라고 그러죠? 횡축. 히스테리시스 곡선에서 종축은 뭐냐? 종축은 자속 밀도죠. 횡축은 뭐냐? 자계의 세기죠. 그러면 종축과 만나는 건 뭐냐? 이거 만나는 거는 잔류자계, 잔류자계. 횡축과 만나는 건 뭐냐? 보자력이야. 히스테리시스 곡선에서 종축은 자속밀도, 횡축은 자계의 세기. 종축과 만나는 것은 잔류자계, 횡축과 만나는 것은 보자력 이렇게 되고요. 영구자석은요, 잔류자계도 크고 보자력도 커요. 다 큰 게 좋아. 그러면 히스테리시스 곡선 면적도 크겠죠. 근데 전자석은 말이죠. 어떤 재료가 효과적인 전자석 재료냐? 전자석의 자결심은 2뮤분의 B제곱에다 여기다 면적 곱하면 단위가 전체 힘 나오잖아. 전체 힘을 구하는데 이 면적이 큰 거는 이게 뭐 효율적인 방법은 아니죠. 면적이 큰다는 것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원래 물질 자체를 B가 큰 걸 쓰면 되는 거예요. B를 크게 하려면 뭐 H가 증가하면 B가 큰 거 아니야. 그러면 요거 H가 조금만 증가해도 월등히 큰 재료가 좋겠죠. 그러니까 H는 작고 B가 큰 재료가 전자석이 좋은 재료야. H는 작고 B가 크다는 것은 뭐야? 보자력은 작고 잔류자계 큰 물질. 보자력은 작고 잔류자계가 큰 물질이 전자석의 효과적 재료고요. 보자력이 작으니까 히스테리시스 곡선 면적이 작죠. 자, 영구자석은 다 크다 그랬어. 여기서는 그래서 1번 보자력은 큰 게 아니라 작은 게 좋죠. 두 번째로 보자력과 잔류자계가 모두 큰 것이 좋다가 아니라 보자력은 작고 잔류자계가 크고, 세 번째로 히스테리시스 면적이 큰 것이 좋다가 아니라 면적이 작아진 다음에 답이 4번이죠.
13번. 투자율 비역, 자개의 세계 H, 자속 밀도비 인 곳의 자계 에너지 밀도. 에너지 밀도가 이거 아니에요. 전계는 자계는 뭐야? 자계는 2분의 1. 주관식이면 이것도 답, 이것도 답, 이것도 답인데 객관식은 하나가 있겠죠. 그래서 2 뮤분의 B제곱 이렇게 나왔네요. 14번은요. capacitor 제조하는 과정인데 A, B, C, D와 같은 네 가지 유전 재료가 있다. capacitor 전계를 일정했을 때 단위수역당 가장 큰 에너지 밀도, 단위수역당 에너지 밀도 아니야. 근데 전계가 일정하대. 전계가 일정하대는 못 쓰라는 거야. 이거 쓰라는 거지. 그럼 뭐야? 유전율에 비례하는 거 아니야. 유전율이 뭐야? 비유전율이 큰 게 전계의 세기가 크겠죠. 그래서 비유전이 뭐가 제일 크냐? A가 8이가 제일 크죠. B가 제일 크네. B가 10이니까. 그 다음에 A가 8이고요. D가 4고요. 제일 작은 게 C네. 이렇게 되겠죠. B, A, D, C. B, A, D, C, 뭐 2번. 자, 15번은요. 이거 뭐 처음 나온 거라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는데 다음에 나오면 틀리면 안 되겠죠. 그냥 라플라스 방정식은 비선형 방정식이 아니고 선형 방정식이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뭐 15번은 뭐 다음에 나오면 틀리면 안 되겠죠. 16번은 자화의 세기 단위 옳은 것은 자화의 세계가 뭐야? 자화의 세계가 뮤 제로, 뮤 S, 마이너스 H 또는 자화율 또는 자속밀도 1 마이너스 뮤 S분의 1 또는 단위 지속당 자기 모멘트다. 그래서 단위가 뭐야? 웨버 per 메타 제곱. 뭐 이건 뭐 당연히 뭐 맞아줘야 되는 문제가 되겠어요.
자, 17번 이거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요. 풀이 보시다시피 거의 3분의 2페이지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이런 거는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요. 이거 풀어주지 마세요. 자, 18번 보세요. V가 x제곱 볼트로 주어지는 전위 분포일 때 x가 20에서 전계. 우리가 전위의 길이가 뭐야? 전계는 쪼바가 전위의 길게 했었잖아요. 전위의 길이랑 크기는 같고 방향만 반대인 거죠. 그래서 이건 뭐냐? 마이너스 나블라브인데 이게 뭐야? 이게 뭐죠? 전위 V를 x에 관해서 미분하면 뭐 2x는 거야, 2x. 전위 V를 상수, y에 관해서 상수죠. Z도 상수지. 그래서 뭐야? 마이너스 2xi인데, x가 얼마만큼 줬냐? X가 얼마만큼 줬냐? 20cm가 0.2m죠. 그래서 마이너스 0.4i야, 4i. 이게 4i가 무슨 방향 이게? X 방향인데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X 방향이죠. 마이너스 X 방향으로 0.4다. 뭐 이런 뜻이 되겠지. 19번은 공간 도체 한 점에서 자속이 시간적으로 변한다. 이게 뭐죠? 로테이션이는. 이게 11장 전파 방정식이 나오잖아. 근데 자속 파이는 자속 밀도 면적 곱하면 되고요. 이것도 뭐죠? 뮤 HS 되잖아. 그래서 파이를 자속 밀도. 그럼 H가 뭐야? 자계의 세계. 그래서 이걸 어떤 때는 어떤 사람은 자속이 시간적으로 변한다. 어떤 사람은 자속 밀도가 시간적으로 변한다. 어떤 사람은 자계가 시간적으로 변한다. 뭐 표현 방법이 다 같은 얘기야. 여기서 뭐가 시간적으로 변한다고? 자속이 시간적으로 변한다. 이 식을 의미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 로테이션은 뭐야? 나블라랑 E랑 무슨 곱이야? 벡터곱 이렇게 쓴 거죠. 20번은 변이전류와 가장 관계가 있는 것은 변이전류 밀도는 전속 밀도의 시간적인 변화인데 어디서 생기냐? 유전체에서. 변이전류가 심한회로랑 같다 그랬어. 심한회로. 그럼 C가 어디서 생기는 거야? 콘덴사. 그 안에 유전체가 들어있잖아. 심한회로 유전체에서 전속 밀도 시간적인 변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2017년 3회 전기산업기사, 전기기사, 전자기학이 한번 두 문제 정도 빼면 뭐 한 18문제 풀 수 있어야 되고요. 좀 어렵다 치면 미분 적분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한 또 두 개, 세 개 정도 정리해도 한 15개는 풀 수 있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가끔 이제 실기를 질문하는데 전기기사 실기. 자, 온라인 위주 설명드릴게요. 전기기사 실기를 들을 때는 어떻게 하냐. 무지개꿈 교육원에 전기기사 실기 동영상 강의를 신청하시면요. 세 가지를 드리는데 첫 번째로 직전 동영상. 예습용이야, 예습용. 이건 바로 직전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학교. 저희 학교는 항상 필기시험을 보고 매회 시험 전에 실기 특강을 하는데 실기 특강을 7시부터 10시까지 강의하면 항상 그 강의를 생방송으로 전국에 생방송을 해요. 그래서 그걸 학교에 오지 않고도 학교 강의를 바로 집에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생방송. 이건 복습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생방송도 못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생방송 끝나고 나서 그때 동영상 이 세 가지 다 포함해서 동영상비가 얼마냐? 15만 원이 되겠어요. 뭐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우리는 동영상 강의를 한 번 찍어놓고 계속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생방송을 하니까 직전 시험에 나왔던 것까지 분석해서 나올 예상 문제도 한번 점검해보고 그런 시간이 항상 갖죠. 그래서 혹시 동영상에 뭐 문의가 생각이 있으시면 이렇게 무지개꿈 교육원에 전기기사 실기 동영상 신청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2017년도 전기기사 전기자기학 문제풀이 1회, 2회, 3회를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어요.